안녕하세요. 혼자서도 괜찮아 합니다. 아, 오늘 소개할 물건은요, 짠! 온천달걀 메이커입니다. 내용물은 아주 단순하네요. 접히는 부분도 조금 아쉽네요. 그냥 플라스틱 같은데 음, 어떨지. 먼저 계란이 있어야겠죠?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계란 노른자에 구멍을 내줍니다. 네 개에서 여섯 개 사이라고 하니까요. 넷, 넷, 다섯, 여섯. 구멍을 냈으면 충분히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줍니다. 다 됐으면 물을 부어줍니다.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온천 계란이라고 하기엔 좀 많이 익었는데? 일단 간장을 뿌려서 좀 보겠습니다. 자, 온천 계란처럼 잘 되나 한번 볼까요? 뭐야! 다 익었어! 이게 뭐야! 음, 네, 계란 맛이에요. 다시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만. 자, 삼십 초를 돌렸습니다. 과연 됐을 것인가? 자! 안 익었어요. 다시 십 초. 이번엔 익었을 것인가? 다시 십 초. 어, 뭔가 분위기는 나쁘지 않아요. 다 버렸습니다. 과연 온천 계란 나와라. 짠! 오! 느낌이 좋아요. 오! 온천 달걀 같아요. 아, 뭐야! 안에가 다 익어요. 아, 뭐지? 일단은 오늘은 <laughs> 죄송하지만 실패입니다. 조금 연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원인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laughs> 계란이 안 만들어지고요. 저는 그냥 여기다 쭈유를 넣고 넣어서 먹겠습니다. 짜잔. 오, 어, 많이 묻어! 오! 짜, 짜, 짜겠는데? 잘 섞어 먹어야지. 계란 두 개나 들어갔으니까. 음! 음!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 자, 반숙 계란 메이커 오늘 두 번째 도전입니다. 계란도 새로 사왔습니다.
오! 오, 신선해, 신선해. 오늘 계란 새로 사왔거든요? 계란이 신선해요. 좀 다른데? 역시 노른자에다 구멍을 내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습니다. 자, 이제 물 부어줄게요. 물은 충분히, 물은 잠길 정도로 충분히. 자, 물 엄청 많이 넣었습니다. 이대로 오십 초 돌려볼게요. 어, 물을 따라내고 상태를 볼게요. 어? 어제랑 물이 색깔이 달라요. 열어볼게요. 과연! 오, 느낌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느낌 나쁘지 않네요. 자, 요거 느낌 나쁘지 않아요. 요거, 오, 붙지도 않아. 조금 많이 익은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오, 오, 달라요. 이거 느낌 달라요. 오, 부드러워. 아, 오, 오, 우와, 원하던 느낌이에요. 이건데? 바로 이거예요, 이거. 보이시나요? 우와, 대박. 결국 어제 잘 안 됐던 거는 계란의 신선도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오, 고소해. 신선하고 계란 상태도 잘 된 것 같아서 소금하고 후추 같이 갈아서 넣어서 맛볼게요. 오케이, 이 정도 느낌. 음, 맛있어요. 아, 이게 기름이 안들어가니까 훨씬 담백하네요. 음, 음, 아, 맛있다. 오, 저 계란 반숙을 그다지 좋아하진 않는데요. 아, 이게 신선한 계란 반숙은, 아, 이렇게 맛있구나. 여러분, 계란은 신선해야 됩니다. <laughs> 라면 하나를 먹어도 딱 이렇게 녹아내리는 상태. 아, 이건 뭐, 예. 좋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정말 놀랍습니다. 요 살짝 묻어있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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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묻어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부드러워요. 아, 부드러워요.
자, 몇 번의 도전에 걸쳐서 성공한 반숙 계란 메이커. 제가 무심코 온천 계란 메이커라고 얘기했는데 정확한 이름은 반숙 계란 메이커네요. 정말 단순한 플라스틱 쪼가리고 여기 접히는 부위는 사실 좀 불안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어, 일단 첫째, 재료가 신선하니까 성공하고요. 음, 정확한 오십 초 레시피를 지켜서 성공을 했다는 게 참 재밌네요. 그리고 신선한 반숙 계란이 이렇게 맛있는지 전 처음 알았어요. 음, 생각보다 괜찮네요. 어, 반숙 계란 메이커였고 혼자서도 괜찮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그리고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